때로 우리는 이 작은 식물에게 위로를 받기도 합니다.
어느 분이든 누구든 와서 편하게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좀 사랑스러운 그 화원 같은 정원을 꾸며보는 게 컨셉입니다.
그림책 이야기를 나만의 정원에 심는 사람들.
아주 행복한 마음이 듭니다. 마음이 풍성해지고요.
늘 이렇게 꿈꾸고 행복한 시간을 주는 것 같아서 너무 기쁜 것 같습니다.
그림책으로 하는 식물 테라피, 그 행복한 매력을 만나보시죠. 꽃과 나무가 사계절 싱그러울 수 있나요? 곱게 물든 단풍도 서서히 사그라지겠죠. 오늘은 식물의 생명력을 조금 특별하게 전하는 주인공을 찾아왔습니다. 다양한 식물이 반겨주는 공방, 그림책 원예 심리 강사 자옥 씨의 작업실입니다.
네, 그림책 원예 심리 강사는요. 그림책 테라피와 원예 심리 치료를 융합하는 프로그램을 가지고요. 신체적뿐만이 아니라 정신적 안전을 도모하고 활동하고 강의하는 사람입니다.
그림책을 소재로 원예 심리 수업을 하고 있는 김자옥 강사. 오늘은 테라리움 수업이 있는 날입니다. 준비물이 많아 보이죠?
선생님, 이게 오늘 수업에 필요한 준비물인가 봐요?
네, 준비물입니다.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오늘 테라리움이거든요. 그래서 유리 화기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다육식물이고 그 생모래고요. 자갈들, 그리고 미니어처, 그리고 기타 흙들이 필요해요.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함께 그림책 원예 심리를 공부하는 수강생들. 먼저 그림책부터 펼쳐볼까요?
오늘 함께 볼 그림책은 이 메이의 정원이에요. 찾아낸 곳이라고 못마땅한 사자의 얼굴뿐이었어요. 메이는 친구들하고 놀고 싶었어요.
여긴 마치 독서 모임 분위기 아닌가요? 짧은 그림책인데도 다들 할 이야기가 많나 봐요.
그림책을 같이 보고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시는 이유가 있나요?
네, 원예 치료는 대상자가 다수다 보니 마음이 각각 다르거든요. 그래서 한 가지 공통 주제를 가지고 서로 공감하고 소통하는 매개체가 되는 게 그림책입니다.
한 권의 그림책을 펼쳐 같은 주제로 이야기를 나눕니다. 지금의 내 마음을 차분히 들여다보면서 하고 싶은 말을 원예 활동으로 표현하는 거죠.
광합성을 하면 이슬에 맺혀서 땅으로 내려가고 땅에 내린 걸 또 식물이 먹어서 다시 순환작용을 하는 게 이 원리예요. 이게 그래서 테라리움이거든요. 오늘 테라리움의 주제는 아까 메이가 정원을 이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내 정원 만들기 아니면 나의 작은 숲속을 만들어 볼까 하는데 그 정원이 이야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땅과 공간의 합성어인 테라리움. 유리 용기 안에 식물과 흙으로 꾸미는 작은 정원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저마다 어떤 숲을 떠올리고 있을까요?
테라리움을 만들 때 식물은 어떤 식물이 적합한가요?
테라리움은 유리화기 안에 있는 식물이기 때문에요. 이왕이면 물이 조금 적게 들어가는 식물이나 그리고 다육식물 같은, 그리고 아니면 음지에서 자라는 고사리나 이끼류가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6가지 다육이를 준비를 했는데요. 여기 별처럼 생긴 친구가요, 희성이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천대전송, 그리고 이 친구는 을려심, 색깔이 약간 블루빛이 나서요, 블루빈스. 그리고 이 친구는 사마로고요. 이 친구는 시에라. 이렇게 해서 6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서로 하는 일도 성격도 다르다 보니 만들고 싶은 정원의 모습도 다를 수밖에요. 좋아하는 다육이부터 돌멩이, 미니어처 소품까지 고른 재료들도 제각각입니다.
어떤 작품을 좀 만드실 계획이신가요?
저는 여기에 오늘 제 꿈을 담아볼 건데요. 아이들이랑 함께 할 수 있는 베이커리 카페를 담아볼 예정인데요. 어느 분이든 누구든 와서 편하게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컨셉은 남편과 <laughs> 만들고 싶은 아주 사랑스러운, 같이 일하고 싶은 사랑스러운 그 화원 같은 정원을 꾸며보는 게 컨셉입니다.
일상이 바빠서 내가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들여다보지 못했습니다. 나만의 작은 정원을 만드는 시간. 잊고 지낸 꿈 한 자락도 꾹꾹 눌러 심어보는데요. 사람의 심리도 알 수 있는 테라리움. 혼자 있는 토끼는 뭘 상징하는 걸까요?
미니어처를 배치하는데도 다 개개인이 다르신데 여기에도 어떤 개인적인 심리가 적용이 되는 건가요?
네네. 네네, 맞아요. 미니어처도 같은 미니어처라고 하지만 기분이 좋을 때는 붙여놓기도 하고, 기분이 나쁘거나 혹시 뭐 다투거나 싸우거나 그러면 좀 떨어뜨려 놓기도 하고, 아니면 화기 밖이나 아니면 나무 뒤에도 숨겨놓기도 하거든요. 그게 이제 심리적으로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가만히 들여다보면 사람의 마음이 보이는 특별한 정원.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작은 숲을 만드는 손길엔 기대와 즐거움이 가득합니다.
저는 오늘 함께 쉬고 싶은 마음을 담았거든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들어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너무 혼자 보내는 시간들도 많고 그런 거를 조금 더 지금 저는 동물과 식물과 사람과 같이 함께 쉴 수 있는 그런 마음을 표현하고 싶어서 그렇게 담았어요.
아까 꿈 얘기를 나누었잖아요. 그래서 꿈을 이루어서 제 노후를 다 이렇게 준비를 해놓은 상태에서 멋진 집과 함께 우리 아들, 딸 여기 보면은 아이를 안고 오는 모습이 있거든요. 그래서 편안하게 우리 아이들이 제가 있는 곳에 와서 함께 쉴 수 있는 큰 정원과 집을 제가 꾸며보았습니다.
저마다의 생각과 꿈을 담아 완성시킨 테라리움 작품들. 그야말로 5인 5색, 정원마다 분위기도 다르고요. 앞으로 나뭇잎 떨어지는 계절이 와도 싱그러움을 뽐내겠죠.
완성된 작품을 보니까요, 실제로 제가 이곳에서 살게 될 것처럼 아주 행복한 마음이 듭니다. 마음이 풍성해지고요. 네, 저희 가족들한테 빨리 보여주고 싶어요.
심리 치료도 되는 것 같고요. 늘 이렇게 꿈꾸고 행복한 시간을 주는 것 같아서 너무 기쁜 것 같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개인 작업에 몰두하는 김자옥 강사. 26년간의 직장 생활을 마치고 원예 치료사의 길을 걸으면서 식물과 함께하는 삶이 시작됐습니다.
그림책 원예 심리 강사가 되시게 된 좀 특별한 계기가 있나요?
네. 처음에 공방을 오픈하고 나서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이 있었어요. 나도 우울감 속에서 살고 있다가 또 나 외에 다른 사람들도 이제 그런 감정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겠구나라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심리적으로 한번 하면 좋겠구나 싶어서 이왕 꽃을 시작했으니 꽃과 관련된 심리적인 게 뭐가 없을까 하고 찾아보다가 원예 심리 지도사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시작하게 되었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꽃과 식물로 사람들의 마음을 보듬는 일. 이번엔 원예 치료의 따뜻한 매력이 어떤 작품에 담길까요?
하바리움은 유리병에 드라이 플라워나 preserved flower를 넣어서 이렇게 수국이나 안개 그리고 기타 꽃들을 이용해서 병 속에 디자인을 해보고 용액을 부으는 과정을 하고 있습니다.
꽃의 아름다운 순간을 온전한 상태로 보존해 오래 감상할 수 있는 하바리움. 오늘 작품으로 만들 꽃은 수국입니다. 수국의 청아함을 보존하기 위해선 특별한 오일이 필요한데요.
네, 하바리움 전용 오일인데요. 인체에 무해한 오일이에요.
이 오일의 역할은 뭐예요, 그게?
보존을 해주는 것도 있고요. 꽃이 오일을 먹는 과정에서 더 영롱하고 예뻐지거든요.
미네랄 오일에 반사되는 수국의 꽃잎, 여기에 활용정점, 무드 등까지 연결해줍니다. 너의 인생도 아름답게 빛날 거야. 따뜻한 응원의 마음도 작품에 담았습니다.
그림책 원예 심리를 하시면서 스스로 좀 행복한 기분? 뭐 그런 걸 좀 느끼신다고 하나?
네, 많죠. 남을 치유하기가 쉽지는 않았어요. 그렇지만 그 공간 속에서 같이 상대적으로 저도 힐링을 받고 오거든요. 위로를 받고 오는 시간이 많아요. 그 과정에서 선생님 덕분에 행복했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마음이 위안이 됐어요. 그런 얘기를 들으면 저 또한 행복하고 기분이 좋죠.
내일은 또 어떤 그림책을 펼치며 이야기를 시작할까요? 낙엽지는 계절에도 초록의 식물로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져줄 김자옥 강사. 그녀의 향기로운 위로가 오래도록 이어지길 응원합니다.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거나 혹은 내 시간이 너무나 없거나 너무 바쁜 일상 속에 사는 사람들, 잠깐의 휴식? 그렇게 찾아오는 분들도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을 주로 추천을 하고 싶어요.
만성 스트레스에 시달리시나요? 긴 터널 같은 코로나 블루에 지치셨다면 가만히 마음을 들여다보세요. 지친 일상, 새로운 변화가 필요하다면 꽃과 식물로 만드는 나만의 작은 숲으로 떠나보시길 바랍니다.